안녕하세요. 미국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데 선물 시장은 어느 정도 반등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반등을 할지 아니면 dead cat bounce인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일단 오십 일선에 있는 것들은 매우 불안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죠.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나스닥이라든지 다우존스라든지 매우 불안하죠. 그 다음에 이백 일선까지 무너진다면 시장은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다우존스는 오십 퍼센트고요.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 다른 지표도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항상 보여드리는 맥클라렌 summation이죠. 네거티브하죠. 그래서 긴 호흡으로 바라봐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죠. 이 맥클라렌 oscillator는 단기고요. 이 맥클라렌 summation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맥클라렌 summation이 이렇게 네거티브하면 항상 시장은 이렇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네, 보이시죠? 또 여기도 맥클라렌 summation이 네거티브 하다 보니 어, 코로나였죠. 예, 쭉 하락했죠. 마찬가지로 이때도 맥클라렌 summation이 어, 네거티브하면 쭉 조정을 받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맥클라렌 summation이 네거티브 하다라는 거는 시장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지표도 보여드릴게요. 어, 에이디엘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주식의 어, 개수가 더 많냐 안 많냐죠. 그러니까 지금 내려간다라는 거는 내려가는 주식의 개수가 더 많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에이디브이 라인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에요. 지금 거래량이 쭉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는 어, 그만큼 상승하는 거래량보다 내려가는 거래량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트린은 뭐냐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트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수식은 이렇게 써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트린이 올라간다는 거는 상승 종목수가 많은데 거래량이 적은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상승 종목의 거래량이 적다라는 거는 다이번, divergence가 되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올라가고 있는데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으면 결국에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갈게요. 그래서 지금 트린 같은 경우는 일 이상이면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체크를 하면 좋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이 트린이 지금 일 이상이기 때문에 아직도 저는 불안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요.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price momentum oscillator를 보면 노란 선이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만큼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은 좀 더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죠. 그리고 지금 전반적인 시장 상황에 대한 기사 내용을 보여드리자면 일단 부채 한도가 시급하죠. 공화당과 민주당 사이에서 계속 갈등 중이기 때문에 부채 한도가 협의가 되지 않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 부채 한도를 조정하지 않으면 어, 십팔 일 날 채무 불이행 상태가 올 수도 있겠죠. 어, 그렇게 된다면 에스앤피 오백은 큰 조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거기까지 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민주당도 문제죠. 일단 진보파에서는 이 삼조 오천억 달러의 복지 인프라 딜을 계속 같이 어, 승인해달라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중도파는 이 삼조 오천억 달러가 너무 큰 금액이기 때문에 줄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진보파는 만약에 삼조 오천억 달러를 통과하지 않는다면 초당적 인프라딜을 통과하지 않게끔 한다고 하고 있어요. 얘기를. 말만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로 그런 건지 이거는 삼십 일 날 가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연준 의장의 말 때문에 어저께 주가가 많이 출렁거렸죠. 일단 기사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연준 의장이 인플레는 생각보다 크다라고 얘기했죠. 일단 원자재 시장만 봐도 알 수 있죠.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원유가 계속 튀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내려간 원인은, 일단 이게 원유가 올라간 원인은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적은 거잖아요. 그래서 오펙 플러스 회의를 통해서 예, 증산을 하든지 공급을 늘리든지 어, 어느 정도 시그널을 보여줬죠. 그래서 하락을 했는데 다음 달 시월 사일 날 그 오펙 플러스 회의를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원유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어, 원자재 시장을 좀 더 더 볼게요. 지금 commodity도 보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알루미늄 같은 경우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천연가스는 말도 못하게 올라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 보니, 어, 원자재를 건드리니까 인플레가 계속 심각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뭐죠? 어저께 케이스 실러 지수가 또 한 번 올라갔죠. 예, 집값이 계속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된다면 임대료를 건드려서 소비자 물가 지수를 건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한번 집값이 올라가거나 임대료가 올라가면 잘 떨어지지 않는 자산이기 때문에 더욱더 인플레를 가중시키는 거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거 아닌가 계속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고 설명을 드렸죠. 뭐 간단하게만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스태그플레이션은 물가가 계속 오르, 오르는 거잖아요. 물가가 계속 오른다라는 거는 화폐 가치가 떨어지겠죠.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당연히 실물화폐 같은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아니면 금 같은 경우가 좀 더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예, 그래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렸고요. 아, 그리고 다음 기사 내용도 보여드릴게요. 전 다음 기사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들어요. 일단 헝다그룹이 급한 불은 껐어요. 그러나 아직까지도 저는 불안불안한데요. 일단 중국 정부 개입으로 인해서 일조 팔천억 달러를 확보를 했지만 아마도 파산할 확률이 커요. 파산하게 됐을 때 미국한테는 영향이 거의 없어요. 그러면 어디에 영향을 줄까요? 이머징 마켓을 흔들겠죠. 왜 그러냐면 일단 헝다그룹이 망했을 때는 중국의 성장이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부동산은, 부동산 자산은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니까요. 성장이 꺾인다는 소리는 가뜩이나 지금 달러가 강세죠. 달러가 강세라는 거는 달러가 강세면 무슨 말을 또 뜻하죠? 이머징 마켓에서는 이 달러 빚이 부채 부담이 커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이머징 마켓에서 느끼는 부채 부담은 커집니다. 그럼 중국도 마찬가지겠죠. 예. 중국도 이 부채 부담이 커지면 내수 경제로는 절대로 이 위기를 못 벗어나요. 그러면 수출 성장밖에 없겠죠. 그럼 수출 성장하기 위해서는 중국이 뭐를 해야 되죠? 제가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환율을 보여드리자면 지금, 어, 달러 대 위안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보면 지금 위안이 강위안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게 올라간다는 소리는 달러가 강세고 그에 반해서 위안이 약세죠. 그쵸? 근데 이게 내려간다는 소리는 달러는 약세고 위안이 강세죠. 지금 현재로는 위안이 강세예요. 근데 만약에 무역전쟁이 일어난다면 위안을 절하시키겠죠. 절하시키면 절하가 말 그대로 화폐 가치를 하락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머징 마켓의 수출품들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겠죠. 예, 이렇게 된다면 지금 유로라든지 엔화라든지 예, 이런 나라들도 무역전쟁을 일으킬 수 있겠죠. 무역전쟁이 뭐냐면 자기네 화폐 가치를 떨어뜨려서 어, 수출품의 가격 경쟁력을 더 높이려고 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 수 있냐면, 그러면 선진국들의 성장은 계속 이어가고 어, 이머징 마켓만 나빠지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절대 그런 게 아닌 게 이머징 마켓이 붕괴가 되고 가뜩이나 지금 달러 강세에다가 인플레이션이 미국 같은 경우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어, 무역전쟁을 하더라도 수출품에 대해 사줄 사람이 없잖아요. 수요가 없잖아요. 수요가 없게 되면 서로 성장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어, 이천십육 년도에 보시면 뭐가 있었냐면 상하이 합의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에 보시면 이때 상하이 회의가 있었고요. 이 상하이 회의가 있고 나서 주가는 다시 올라갈 수 있었어요. 어, 왜 그러냐면 환율 전쟁을 자제를 하자고 했고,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 값이 내려갔죠. 그러는 바람에 이머징 마켓한테는 어느 정도 부채 부담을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요. 가령 강달러가 되면 왜 부채 부담이 늘어나냐면, 음, 이머징 마켓의 부채 부담이 왜 늘어나냐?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나라를 설명을 드려보자면 가령 일 달러일 때 천 원일 때 투자 설비를 받았어요. 근데 강달러가 된 거예요. 그럼 일 달러일 때 이천 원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 이때 납부해야 되는 달러 이자가 두 배로 늘고 원금도 두 배로 늘었잖아요. 그래서 강달러가 되면 이머징 마켓의 부채가 늘어납니다.
근데 달러 인덱스 값이 내려가 주니 이머징 마켓이 살 수 있었죠. 그리고 어, 위안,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도 지준율, 지준율을 인하하면서 어, 위안화를 절상시켰어요. 그러는 바람에 이머징 마켓의 수출 경쟁국이자 중국이 어, 수요층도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머징 마켓도 같이 살아나면서 국제적인 공조가 일어나면서 어, 이렇게 어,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다시 헝다그룹으로 돌아가자면 너무 어, 길게 돌아왔는데요. 헝다그룹이 망하게 됐을 때 그 충격은 저는 무시 못할 수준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부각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어, 상하이 회의까지 끌어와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쨌든 문제가 생긴다면 연준이라든지 아, 국제적인 공조로 인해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지 않고 있어요. 어, 그 다음 다음 기사를 보여드리자면 이 중국 정부의 개입으로 급한 불을 껐지만 파산 위기가 해소가 안 되죠. 왜 안 되냐면 제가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올해만 지출해야 되는 금액이 팔천억이에요. 예. 예, 지금 헝다그룹의 그래프를 보시면, 이 부채 그래프를 보시면 달러 채권에 대한 이자예요. 거의 매달 있죠. 그래서 망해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헝다그룹이 국제적인 공조로 어떻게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지 잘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제 어, 이티에프 위주로 스파이라든지 큐큐큐라든지 시장 지수에 일부 분할로 매수를 했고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왔을 때 분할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월 달까지 올라갈 소재보다는 내려갈 소재가 더 많아 보이죠. 예, 그래서 너무 안 좋게 생각을 하기보다 마켓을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되 어, 떨어졌을 때 기계적으로 어, 분할로 매수를 하는 게 어떤가 싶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은 이만 줄일 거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